골반 골절, 보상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골반이 중요한 이유는 다른 골절과 달리 인접한 부위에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기도 하고 단순한 골반 골절만이 아니라 연부조직 손상, 방광과 요도의 손상 뿐만 아니라 골절 자체 문제 외에 혈관 손상까지 발생하는 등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 있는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상을 잘 받으려면 골반골절로 인한 장애 판단이 가장 중요한데요. 문제는 조건과 절차가 쉽지 않다는 것이지요. 단순한 진단비와 성격이 달라 내가 보상받아야 하는 정당한 근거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고 후 골반골절이 되었다면 장애가 발생하는 것인지, 치료는 어느 정도로 해야 하는지, 수술을 하지 않았는데 장애가 없을 거야 하는 막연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골반골절의 경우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장애 판단을 하는 것이 유리하므로 전문가와 무조건 상의하시는 것이 적정한 보상을 받는데 최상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